그때 그 아이 있네. 초록 색깔 옷 입었던 아이. 기억나멘?
그때 키 큰 교생쌤 생각하면 있네. 아직도 가슴 아주 콩닥콩닥하멘.
아, 됐고 됐고. 기타 소리만 하면 가슴이 두근거렸던 그 아이.
19살의 인생 꽃고딩의 첫사랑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름다운 제주에 사는
그런 제주보다 더 아름다운
현실 친구들이 모인 꽃고딩 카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모두 잘 지내셨어요?
냉.
네.
우리가 저번에 유튜브를 첫 촬영을 해봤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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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에 이어서 오늘도 두 번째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 그럼 우리가 이제 오프닝에서 약간 설렘설렘 두근두근한 얘기들을 조금 나눠봤는데, 오늘의 주제는 뭐다?
첫사랑, 첫사랑.
첫사랑. 그래요. 오늘은 첫사랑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오프닝에서 막 초록색 후드티를 입었던 아이, <laughs> 교생쌤이 생각나 두근두근거린다, 그 기타 소리가 들려오면 두근두근거리는 그 아이들, 혹시 자기들의 경험담인가요?
당연하죠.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그런 경험담이에요. 이게 무슨 소리야. <laughs> 아무튼 경험입니다.
뭔 말이야.
경험.
첸의 첫사랑은 교생쌤인걸?
아, 교생쌤은 아니에요. 교생쌤은 아닌데 제 첫사랑은 저희의 오빠의 친구예요. 아, 왜 웃어요?
네, 하세요.
아니,
아, 우린 다 알고 있어서 웃는 거야.
우린 좀 낯간지러워.
저 사실 조금 오글거려요. <laughs> 조금 아니고 진짜
<laughs> 그럼 오글거린 김에 좀 더 오글거리는 얘기를 해주시죠.
제 첫사랑 얘기를 하나 말해. <laughs> 첫사랑 얘기를 하나 먼저.
네, 어느 방면에서 반에서 첫사랑이 되었는지.
일단 처음 만난 거는 기억이 안 나요. 일단 오빠 친구인데 일단은 모두가 다 인정하고 있는데 그 오빠가 참 인기가 많았어요.
맞아요.
되게 키도 크고 운동도 기깔나게 하고 지금은 소방학과 가셨고요. 진짜 잘생겼고요. 일단 오빠 친구니까 저랑 친했어요. 그래서 맨날 그래서 어떻게 행동을 해야 하나 했는데 아무튼 저 오빠는 졸업해서 이제 빠이 할 걸 알기 때문에 그냥 즐길 대로 즐겼고 졸업해서 이제 빠이를 했죠. 제 첫사랑을 그렇게 아주 기깔나고 빠르게 졌죠.
아, 근데 나는 채인이 왜 그 오빠를 첫사랑으로 했는지 난 알 것 같아. 나 그때 나는 편의점 알바할 때 그 오빠를 진짜 조금 봤거든. 이야, 이게 말이 뭐라 그러지?
진짜 잘생겼어요.
진짜 너무 감탄스러웠어.
<laughs>
<laughs>
뭐가? 말하는 게 아니면은 외모가?
아니, 그냥 전체적으로 다.
겉과 속과 다 진짜 다 좋아했을걸요?
어떻게 생겼었어요?
이렇게 막 그렇게 막 장동건처럼 막 조각같이 막 그렇게 생긴 건 아니거든요.
아, 정형적인 미남은 아닌데.
예, 막 진짜 막 차원 이렇게 같이 생긴 건 아닌데 근데 오목조목하게 생겼어요.
음.
뭔 말인지 모르겠네. 아무튼 좀 잘생겼어요. 잘생기고 그리고 말을 되게 예쁘게 해요. 욕을 잘 안 쓰고 이렇게 인스타그램으로 자기의 생각들 이런 거 올리는 계정이 따로 있거든요.
음.
그런 거를 보면 진짜 그 말을 너무 예쁘게 해요.
음. 음.
그래서 저도 같이 말을 예쁘게 하려고 오늘부터 욕 안 쓰기 1일차가 됐어요.
아, 아, 그렇군요.
지금 힘들어 죽을 것 같거든요.
<laughs> 그렇군요.
첸의 첫사랑은 몇 살 차이죠?
두 살이요.
2살 연상의 한 오빠였던 걸로. 그러면 우리 잭슨과 에리는 첫사랑. 여기 기타 소리가 들려면 그 두근두근거리는 그 아이의 첫사랑을 가지고 있는 분은 누구?
<laughs> 저 옆에요.
<laughs> 누구?
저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에리군요. 에리의 첫사랑 한번 얘기해 주시죠.
네.
어느 면에서 반했어요?
아니, 저희 학교에서 그 영어 골든벨을 했잖아요.
네.
영어 골든벨을 했는데 그때 그 친구가 기타를 잘 친다는 소문이 있어가지고 그때 공연을 했는데 진짜 완전 너무 잘 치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 친구는 진짜 대박이다. 이렇게 조금 관심 있던 찰나에 그 아이가 다른 아이를 좋아한다 해가지고 그냥 바로 희망을 버렸어요. <laughs>
에리의 첫사랑은 금방 불이 꺼져버렸군요.
네.
<laughs>
아, 전 주인 있는 사람 안 건드려요.
야!
위험하거든.
네.
그러면은 그 에리의 첫사랑은 동갑?
그렇게 끝났죠.
연하? 연상?
동갑이에요, 동갑.
동갑?
그때가 딱 1학년 때였으니까, 동갑이에요.
동갑. 제가 그 어떻게 생겼어요?
어떻게 생겼지?
근데 가희는 외모보다는 인성이
조금
인성이 낫지.
인성이
인성 때문에
진짜 조금 느끼하게 생겼어요.
맞아, 근데, 그건 맞아, 맞아.
조금 좀 느끼하게 생기긴 했어요.
근데 외모는 그렇지만 인성은 아주 대단하다는 점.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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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해요.
아, 근데 진짜 착한 아이긴 해요.
맞아요.
진짜 우리 학교 남자 중에 제일 착한 아이지 않을까.
맞아, 맞아.
맞아, 보기 드물어.
너무 착해서 불쌍할 정도로 착해.
예.
<laughs>
좀 순진하게 자기 초딩 보는 것처럼 뭐든지 다 해주려고 하는 그런 심성이라 해야 되나? 그런 게 너무 잘 보여요.
응.
우리 에리의 첫사랑인 남자애는 기타를 잘 치고 인생이 인성이 바른
뭐
곱다, 곱다.
아이로 인성이 바른.
외모보다 인성이.
그 우리는 잭슨은
오케이, 오케이.
저요. <laughs> 뭐라고 말해야 되냐?
아니 첫사랑이 있어요?
네.
누군가요?
아, 잠깐 했어요. 잠깐.
잠깐 했어요?
아주 잠깐.
어떻게 생겼어요?
어떻게 생겼지? 아, 일단 특징은 <laughs> 아, 나 왜 좋아하는지 모르겠네.
그 사람의 그 특징.
일단 울프컷이에요.
<laughs> 키는요?
키는 일단 나보다 크지. 일단 170.
3? 4? 아니,
너무 구체적인데?
아, 조금 작아.
아, 모르겠어요.
오!
하여튼간 저보다 컸어요. 네.
뭐 어떤 면에서 반했어요?
아, 그걸 모르겠네요.
어머!
<laughs>
울프컷에서.
한눈에 반한 거네 그냥.
와.
와우.
아, 누구지?
아.
나는 왜 모르겠.
잭슨의 첫사랑은 이름은 알고 있나요?
이름도 모를 거.
근데 이름은 알고 있죠, 저는.
어?
한눈에 반한 울프컷 남자로.
아, 그때 한동안요, 진짜 막 기숙사에서 새벽 3, 4시까지 쏙쏙쏙 얘기하고.
<laughs>
저희 학교예요?
네.
네.
저희 학교예요?
동갑입니다.
네, 동갑이에요. 지금 19.
누구요?
그건 나중에 잭슨한테 물어보시고요.
아, 근데 지금은 울프컷이 아니어서 너가 모를 수도 있어.
아, 지금은 싫어해요.
아, 싫어할 정도예요?
아, 싫어가 아니야.
<laughs>
그냥 호감을 잃은 거죠.
그냥 관심이 없다는데 싫어할 정도까지나.
<laughs> 네.
그냥 관심이 없어요.
네. 저의 첫사랑은요, 없어요.
미안. 네. 네, 없어요. 진짜 없어요.
제가 둔한 건지 아니면은 그냥 관심이 없는 건지 모르겠는데 없어요.
양양이가 관심을 받는 경우가 좀 많긴 한데 양양이가 관심을 주는 경우는 진짜
맞아.
드물어.
진짜 드물어요.
극히 드물어요. 진짜. 진짜 극히 드물어요.
눈이 높은가요? 당신?
제가 눈이 높나요?
말해보세요.
아니, 눈이 높은 게 아니라.
높죠? 그놈이 아니고 그 윤균상 씨를 그렇게 좋아하니까 그런 이상형이 어디 있겠어요.
<laughs> 그건 이상형이고. 그러니까 이상형이지.
없어요. 그니까 안 되는 거예요.
아니, 근데 높은 것도 있긴 있는데 관심이 없어 지금.
아, 왜 여기서 왜 싸워요? <laughs>
아니 근데
아니야. 야, 혹시 몰라 차은우 같은 남자 갑자기 오면은
어?
말 생략.
<laughs> 오케이, 생략.
<laughs> 생략.
그러니까 여러분, 저는 딱히 첫사랑이 없기 때문에 저는 오늘 여기서
할만한.
진행만 맡기로.
진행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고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꽃고딩 카페였습니다.
꽃고딩 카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폭삭 속았수다.